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귀마대 원앙마 대국. 일단 진마 쫓아 결고 가볼게요. 마진출하고 무지개님 어서오세요. 일단 몇 번까지 다 보고. 어, 찾게 열고 두시는 분이네요. 포가 차를 걸어도 되는데 같이 걸겠다 이런 거니까 그냥 난전 형태, 난전 형태로 가지 말고 상을 먼저 빼줄게요. 저도 이제 포가 차 거는 수 있죠. 어, 응수 없어? 일단 걸어봐. 응수 없으면 일단 걸어봐. 묶이죠 이게 형태가. 네, 묶어놓고 둘게요 그냥. 몇 번 응기에서 그냥 묶어놓고 두겠습니다. 이런 걸 응수를 해줘야 돼요. 응수 안 하면 묶여가지고 장기가 망하죠. 이미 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면포 해주고 이쪽으로 막 압박하겠다 이런 건데 별로 무섭지 않고 일단 변으로 합조를 해버릴게요. 상이 나중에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게끔, 아니면 세 번째 룰 잡아도 되고 밀겠다 이런 건데 뭐 튀면 되니까 세 번째 줄 먼저 잡을게요. 형태 굉장히 안 좋죠. 뭐 별거 없고 중포 쓰겠다 이런 겁니다. 중포 쓰겠다. 중포로 쓰겠다 이런 거고 맘대로 하라고 하고 올라갈게요. 나가자. 공격이다. 뭐 튀면 되니까 뭐 별거 없고 아니면 죽여도 되거든요. 그게 관계는 없습니다. 여기 갖다 다시 죽여도 되니까 안 되면 죽이면 되잖아. 양차 쪽 올라서 볼게요. 뭐 별거 없고 올라설게요. 차가 상식해주니까. 야, 안 되면 뭐 나중에 갖다 죽여도 됩니다. 큰 수는 없거든요. 아니 마가 빠져가지고 이걸 지켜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마로 먹는데? 차가 걸리죠 오히려. 일단 차 걸려서 응수해야 됩니다. 먹고 자꾸 나오기 때문에 이걸 무조건 응수를 해야죠. 안 하면 안 됩니다. 장군이라 가지고 뭘 떠야 됩니다. 안 떠면 박살나죠. 그리고 양차로 장군 불러가지고 잡사 보겠다 물어봅시다. 이게 장군 있죠, 장군. 아이고 이러면 뭘 하나 죽기 죽었습니다. 장군에 말을 먹어도 되죠. 포가 있으니까. 일단 장군을 불러야 되겠다, 그죠? 뭐 없는 사람 일단 장군을 부르죠. 궁을 청구한다는 얘기네. 청구한다. 청구를 해보겠다. 그런 얘기고. 지금은 이 말을 먹어도 되고요. 포 있으니까 말을 먹어도 되고 마가 병 때리면서 장군 부르면 먹겠죠. 그때 면포를 날려버려야 됩니다. 그렇게 두는 것도 둘 수 있거든요. 저는 공격적인 선택을 할게요. 마가 병 때리고 장군을 먼저 부르겠습니다. 장군을 불러서 말을 죽이고 그 다음에 면포 날려버릴게요.
차로 먹든 병으로 먹든 먹어야 되는데 차로 먹으면은 앞장을 또 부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면포 먹으면서 여기 또 마 먹을 수도 있겠죠. 일단은 장군은 무조건 필수로 불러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장군을 못 참고 이 장군도 뭐냐 부를 수 있겠죠. 앞장. 앞장 부르면은 뭐 마든 차든 받아야 되거든요. 마든 차든 받아야 되니까 또 앞장을 불러봅시다. 마로 받는지 뭐 차로 받는지 일단 물어보죠. 우찌 할래 한번 물어보고. 여기도 죽어있죠. 여기도 보이시니까 그냥 먹으면 됩니다. 얌얌하면 됩니다. 차로 받으면 그냥 말을 먹어도 되죠. 여기는 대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 이렇게 빠지는 것도 선수거든요. 먹고 장군을 외통하기 때문에 이렇게 빠지는 것도 선수긴 합니다만 어차피 묶여있잖아. 묶여있으니까 여기를 잡사도 될 것 같고요. 포를 달라고 해도 될 것 같고. 포를 달라고 하면 포가 어디 가지? 아, 앞으로 넘는 수도 있구나. 나 그냥 마음껏 생각할까요? 없는 살림에? 에이 몰라. 일단 뭐 일단 먹자. 먹고 생각하는 거지 뭐. 먹고 먹고. 이거는 뭐 다리 끊더라도 상나가면 되니까 다리가 열립니다. 그래가지고 별거 없고. 하다못해 포가 이게 차가로 되거든요 지금. 이렇게 걸면은 만원 못 빠지죠 장군이니까. 차가 빠지면 그때 마먹어도 되거든요. 포를 이렇게 넘길 수도 있어요. 차 달라고. 차가 포 달라고 하더라도 차가 맞더니 먼저 선장군 나오기 때문에. 없는 살림이 다 먹을까요? 뇌 나가볼까? 차가 포 달라고 할 확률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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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을 것 같습니다. 잘 넣습니다. 뭐 이 정도 가겠죠. 이 정도 가더라도 일단 뭐 선장군이라 가지고 공을 만약에 돌리면 또 뭐 앞장 불러주고 그러고 얘 뭐 도망가면 되니까 그렇게 둬도 되겠습니다. 얘는 죽지만 그래도 뭐 이득이 나오죠. 얘는 뭐 죽긴 죽겠네. 공을 뭐 일로 돌리면 그때 포 넘겨가지고 먹어도 이게 뭐 포 넘기고 하면 난리 나겠죠. 그죠? 잘 넣습니다. 기마대 기마대 또 봅시다. 마진출. 명포해보고 한 열한 시 정도까지 하려고 합니다. 돌려서 마상 나가겠다고 두고 사 올려가지고 안궁포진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 오는 수 있으니까 일단 방비해주고 안궁포진 더 보겠습니다. 차 한번 걸어볼게요. 아이고, 이 자리는 유명한 수죠. 일단 오빠 장구 모르고 뭐 살을 받던가 말을 받던가 마찬가지입니다. 차가 이제 포가 여기 가기 때문에 양차걸이죠. 중파할 때 이런 형태 좀 많이 나오는데 양도 달라고 오셨는데요. 차가 죽었죠. 양차걸이거든요. 마가 이렇게 받더라도 넘겨 장군 모르고 사 빼면은 이렇게 결국 갑니다. 이렇게 가면은 이게, 이게 외통이기 때문에 이 차를 못 살리거든요. 이러면 이거 먹으면서 외통이죠, 외통.
잘 뒀습니다. 이십오 수 만에 끝나버렸네. 이게 굉장히 유명한 수이기 때문에 장구 보르면 이게 마로, 마로 이렇게 받더라도 포를 넘겨 장구를 부르고 이거 먹질 않고요. 이 살을 이렇게 받겠죠. 지금도 이제 공을 좀 올리긴 하는데 살을 이렇게 받으면 이게 넘어가면서 이게 이거 때리면서 외통이거든요. 이거 때리면서 외통이라 가지고 지금은 이게 치셨는데 이게 먹으면서 장구를 외통이죠. 이런 거 굉장히 유명한 수. 그래서 보통 이 자리 잘 안 오죠. 양덕이 이제 선수 같지만 이 자리 잘 안 옵니다. 아시면 되겠습니다. 상대보다 먼저 뭐 연장군으로 보내버리면 되니까 수비, 수비를 먼저 보시지 말고 항상 공격 수읽기를 먼저 해야 됩니다. 내가 더 빠른 수가 없는지. 귀마 나가가지고 변형포진도 볼게요. 귀마 쪽 넘겨주고 중앙으로 당기는 수도 볼까요? 변형 좌진병 우포진 됩니다. 포진 이름 설명할 때는 귀마가 좌측에 있을 때 기준으로 포진 이름 설명하거든요. 좌변, 자진, 좌진병, 우포진이죠. 중앙으로 당겼어요. 이건 여기 오겠다는 건데 이거 올려주고요. 여기 오면 귀마가 나가가지고 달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쪽 자리 잘 안 올 겁니다. 아니면 병을 합병을 해도 되고 하니까 이런 자리 보통 잘 안 오고, 이 차가 나와서 공격도 하는데 귀상이 나와서 차를 달라고 할 수도 있고요. 여기로 오면은 그냥 나중에 마가 나가도 수비가 됩니다. 결국은. 뭐 이런 공격도 많이 하는데 방어는 다 됩니다. 방어는. 이거는 이제 마가 이렇게 뛰어나오겠소 그런 얘기인데 일단 먼저 나갈게요. 차 관리 경수를 해야 되거든요. 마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양덕이랑 마가 여기 거는 수 노리려고 하시는 건데 차 관리해서 경수를 해야 되고 이런 자리 아마 올 것 같습니다. 딴 데로 갈 데가 없고요. 그것이 여기거든요. 이거를 당기면 나중에 귀성 나오면서 또 걸리니까 이거는 지금 찾기를 여는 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죠? 상이 나오면서 걸려버리거든요. 마가 나오면서 먼저 방비를 한번 할게요. 당겨주면서 이것도 한번 노려주고 한번 방비해주고 공 내리면 장구 부른다는 거니까 살 올려서 네, 방비를 해줄게요. 어, 주네? 아, 주워 먹는데. 아, 몰라, 먹어 일단. 항상 뭐 주면 감사한 마음에 먹어주고. 아, 일단 먹어버리셨다. 아, 먹어야죠. 뭐 안 먹을 수가 없다. 먹었는데. 일단 좀 답답하셨나 봅니다. 때리셨는데 이걸 이것도 이렇게 당겨주면은 어떻게 하려고 하시지? 밀고 밀고도 있는데 무섭지 않나요? 밀고 밀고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마가 뜰 길이 없거든요. 이거 이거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밀죠 또. 또 민다는 건가? 아니네. 아, 이거는 차가 이렇게 들어서겠다. 아, 뭐 일리 있네. 차가 이렇게 들어서 가지고 우리 친구 말을 노리겠다.
그러면은 말을 내놔라고 먼저 물어볼게요. 여기 들어서겠다는 거니까 응수를 한번 해줘야죠. 상대가 한 수 뒀을 때 그냥 헛수를 두는 경우는 거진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상대가 뭘 수를 두면은 잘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야, 이거 먹어도 되는데 그냥 그렇게 둘 필요가 없겠죠. 먹으면 나중에 먹고 나중에 장군에 뭐 다 때리겠다 그런 건 좀 있어가지고 일단 한번 올라섭시다. 그냥 상대 마가 걸려가지고 응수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이 먹으면 그러면 상 먹겠다고? 아, 장군을 부르시고 공을 내리면 먹는다. 공을 내려볼까? 공을 내리면 어떻게 돼? 내리면 차가 치겠죠. 대차례도 됐거든요. 양사 다 치는 수. 좀 그렇긴 한데 양사 다 올려서 치라고 할게요. 이거는 다 때리겠다는 의도 같은데요. 차가 이 포를 좀 지켜주고 있으니까 아니네. 그냥 드셨네요. 그러면 방비를 한번 해줍시다. 양사 치는 수 방비를 한번 해줄게요. 차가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양사를 못 치게 방비를 한번 합시다. 이래도 워낙 둘 게 많습니다. 여기도 걸려있고 이거 열면은 장구 치고 공격을 가도 될 것 같고요. 난리 난 형태 같거든요. 이 장구를 불렀을 때 공을 내리면 또 마 잡으러 가는 것도 있고 살을 받으면 나중에 상 빠지면서 포 있으니까 여기 걸리고 막 이러니까 이거 지금 여기만 방비해주면은 상대가 크게 둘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난리 났거든요. 보니까 이 포가 지켜주고 있으니까 큰 수가 없습니다. 가자. 밀어보겠다. 나 밀어보 포 올리니까 뭐 상이 먼저 나가가지고 차를 한번 걸 수도 있는데 그런 수는 안 뒀습니다. 일단 먼저 가서 차를 걸고 차가 뭐 이렇게 빠지면은 그때 뭐 이렇게 잡고 이렇게 둬도 되는데요. 먼저 밀어서 면포를 겨냥하러 가죠. 무섭죠. 단독 드리블입니다. 돌진하거든요. 한번 앞으로 이렇게 넘겨야 되는데 또 밀거든요. 그러면 포 지금 위험하죠. 밀고 앞으로 넘기면 또 미니까 다 이해하지 않을까 싶은데 삐뽀삐뽀 하죠. 삐뽀삐뽀. 이러면 일단은 장군을 부릅시다. 일단 장군 때려놓고 먹으면 안 먹을 수가 없겠죠. 아, 이거 상강 교환하기 좀 아까, 아깝지만 선수를 잡아갈게요. 먹으면 안 먹을 수가 없겠죠. 뭐 또 치고 하니까 먹을 겁니다. 그때 상에 나가고 차가 걸리니까 응수를 해야 되거든요. 살을 치는 것도 둘 수 있습니다. 살을 치고 먹으면은 여기를 또 때리는 것도 둘 수 있죠. 때리고 먹으면 먹는다. 때리고 상장을 본다. 아, 일단 먹어. 일단은 먹어봐. 아, 저렇게 지금은 빠져가지고 뭐 외통수 보든가 공격을 갈게요. 이제 뭐 공으로 치거나 뭐 그런 거 둔다는 건데 상장도 노려주고 요렇게 일단 빠지고요. 다음에 상장을 부를 수도 있으니까 포로 뭐 받겠지만 일단은 차가 들어서서 공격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뭐 좋은 자리가 워낙 많아가지고 둘 게 많죠. 한 입장에서. 근데 뭐 이런 데 침투해가지고 외통도 볼 수가 있고요. 상장을 부를 수도 있고 뭐 마가 뛰어나가면서 공격을 한번 해도 될 것 같고, 상장 보러 그냥 포로 받겠죠. 그죠? 이 포로 받는데 외통을 보러 갈지 아니면 상장 불러놓고 둘지. 일단 외통을 먼저 보러 가자. 이 공이니까 뭐 알아가 두라고 하고 포를 아마 넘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죠? 포를 넘길 것 같고. 살릴까? 없는 살림에? 포를 빨리 이 포를 이런 자리에 배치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살린다. 또 열 개요. 빠지게. 장구 보러 가면 통이니까. 이게 병을 당긴 것 같지만 이게 차가 빠지겠다는 겁니다. 찾기로 확보한 거랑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남았습니다.
일로 가겠다는 거니까. 그래야 포를 나중에 이쪽으로 넘길 수도 있고. 선수죠. 묶든가 말든가 장군의 외통이니까. 마음대로 하라고 하고. 이 상위 시켜주고 있어가지고 나중에 여기 오더라도 일단 먹어야지 돌진돌진 되니까. 이분이 양차로 돌진하는 수 이거밖에 크게 둘 게 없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집니다. 장군에. 아이고, 방비하셨네. 아, 그럼 일단 살려. 그래도 뭐 죽일 순 없지. 없는 살림에. 뭐 얘는 먹으라고 하고 포를 빨리 이제 배치합시다. 일단 이 차 못 뜨죠. 장군에 날아가니까. 이것도 일단은 장군을 불러가지고 대체를 하는지 뭐 궁을 올린지 말로 가는지 일단 먼저 물어보는 게 좋은 선택 같습니다. 포를 넘기면서 방비를 하는 것도 나중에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장구 불러가지고 올라와 아니면 대체라든가 마로 갔든가 뭔가 물어볼게요. 그리고 포를 넘기겠습니다. 궁이 올라오면은 포를 넘겼을 때 위험해지죠. 막아나가면서 이건 노려도 될 것 같고 그런 식으로 공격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포를 기포로 넘기자. 이거는 먹습니다. 먹으면 마가 빠지면서 또 엷어지니까 먹고 가는 게 낫겠죠. 포 넘겨주고 공을 돌리면 또 장구 불러놓고 살을 묶어놓으니까 이제는 뭐 마가 나가고 하면 위험하니까 막 기권하신 것 같습니다. 돌리기도 장구 부르면 사 받을 수밖에 없고 포 나중에 넘겨서 다시 또 이쪽 또 돌리니까 뭐 이렇게 돌리기도 좀 부담이 있죠. 장구 부르니까 사 받으면 또 가는 거죠. 놀이로. 이래서 존재를 하니까 아무래도 까다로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